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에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이이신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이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두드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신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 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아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의 백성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구원자가 하나님이 택하신 자, 메시아이심을 말씀하고 있고, 그러한 메시아가 전에는 숨겨져 있었지만 이제 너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가 이방의 빛이 되어서 온 열방을 하나님 품으로 돌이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지서가 우리 가운데 주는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택하신 자녀들을 반드시 구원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 아닙니까? 그 택하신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붙잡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사 마침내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의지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오해하고 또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 그 예정하심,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그 열정, 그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과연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환난이나 기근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 삼으시고 택하셨다면 그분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마침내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저 영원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분의 택하신 백성이 되었는데 그들이 죄를 짓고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가슴 아파하시고 나중에는 징계도 하시고 또 주변의 열방을 통하여 침략당하기도 하고 또 포로가 되기도 하고 이런 역사의 과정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버리고 우상을 섬기니 그냥 하나님의 공의로운 진노 가운데 너희들은 결국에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하시냐면 진노 가운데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고 선지자를 보내사 그들에게 돌이키라, 돌이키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심이 심판과 진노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 심판과 진노는 그들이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한 방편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구원자를 보낼 것이다. 그 구원자를 통하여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 절에 보니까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또 삼 절에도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또 하나님의 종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결코 포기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님들이 왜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까? 자녀를 포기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거든요. 아무리 말을 안 듣고 부모 속을 썩이고 부모의 기대에 어긋나게 살아도 부모들은 자녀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희는 나의 자녀다, 택한 자녀다 라고 말할 때는 너희는 내가 복중에서 너를 낳았다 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여 마침내 구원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결코 놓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들은 때로는 하나님을 실망시키기도 하고 죄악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 품을 떠날 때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금 돌이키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택한 자녀가 아닌 경우에는 그들이 결국엔 떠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신약 성경을 보면 그들이 우리 가운데서 떠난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구나 라는 표현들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함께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그런 자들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된 것인가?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았으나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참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품을 떠났다가도 다시금 돌아오거든요. 다시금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근데 그 돌이키는 역사가 사실은 자기의 뜻과 의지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하여 너희를 돌이키게 할 것이다. 내가 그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온 열방 가운데 나의 자녀들을 다 모아서 마침내 구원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오 절에 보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신다. 우리를 진노와 징계 가운데서 그냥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 아니라 우리를 마침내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시고 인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앞에 때로는 죄를 짓고 범죄했을지라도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돌이켜서 주 앞에 나오기만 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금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사 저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육 절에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의 빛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는 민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것은 어떤 민족적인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이방의 빛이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에 선택했던 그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민족의 신이 아니거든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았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그들이 이방의 빛이 되어 결국에는 열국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배우고 있지만 얼마나 놀랍습니까? 처음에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증거가 되어졌고요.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그 사도들을 세우고 그들이 마침내 복음을 전하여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이 땅까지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이천 년 만에 온 열방이 복음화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거든요. 참 엄청난 사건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천이 년도에 처음 뉴질랜드를 갔어요. 그때 나이가 서른 살 때였는데, 그때 가면 이천이 년이니까 음, 월드컵 경기가 있었던 이천이 년 기억나시죠? 월드컵 열기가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그 해에 제가 일월, 일월 달에 이제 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가서 이제 어, 유학생들도 만나고 교제하고 이렇게 하면 어디서 왔냐고 당연히 물어보겠죠. 또 거기 있는 뉴질랜드 현지인들도 뭐 항상 물어보는 것이 어느 나라에서 왔냐, 언제 왔냐, 이것을 늘 물어보는데, 어느 나라에서 왔냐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한국에서 왔다 이렇게 답을 하면 되돌아오는 질문이 무엇인가 하면, 그럼 남한에서 왔냐, 북한에서 왔냐, 이것을 물어봐요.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별로 아는 게 없더라고요. 그 당시에 뉴질랜드 사람들이, 그 현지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잘 몰라요.
뭐 지금은 당연히 알죠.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뭐 남한에서 왔냐 북한에서 왔냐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전혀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그 당시만 해도 뭐 우리나라가 뉴질랜드보다 잘 살았거든요. 훨씬 부강하고 모든 면에 있어서 우월한데 모르더라고요. 지금은 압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복음에 대한 것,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대한 말씀이 온 열방 가운데 알려져 있다라는 것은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란 나라도 사람들이 모를 때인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큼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말씀, 이방의 빛으로 삼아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그런 사명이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 사명 때문에 내가 너희를 나의 자녀로 삼았다. 나의 종으로 삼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에게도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빛의 사명, 아직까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전달하는 자들로서의 사명을 부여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어떻게 죄악 가운데 있는 그의 백성들을 회복시킬 것인가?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의 때, 구원의 날, 이런 말씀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때에 대한 말씀, 날에 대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통하여 이루는 그 구원을 말하거든요. 그것이 바로 은혜의 때, 구원의 날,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너를 도와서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는다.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한 번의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받은 백성을 보호하고 인도하여 내신다. 언약의 백성으로 삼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와 맺은 그 약속, 그 언약, 내가 너를 자녀 삼고 내가 너를 나의 신부로 삼는 그 약속은 결코 변개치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너를 일으켜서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축복을 상속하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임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인도하셨고 마침내 영원한 구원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빛의 사명 감당하시고 아직까지 우리 가족 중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여러분이 아침에 기도하셔서 우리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지 않은 남편과 아내와 부모님과 자녀들에게 임하여서 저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빛이 나를 통하여 비춰주고 저들도 회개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